우리가 단순히 십일조를 나에게 주신 소득의 10분의 1을 바치는 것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교회에다가 십일조를 갖다 바치는데요. 그 십일조의 의미를 정말 알고 내고 있는 건지 저는 그게 참 안타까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시는 것이 이 땅의 물질뿐이겠어요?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 십일조의 개념을 모르다 보니까 목사들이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라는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온전한 십일조를 너희가 창고에 들여 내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이렇게 구구절을 인용해서 마치 십일조를 잘 내야 복을 주실 것처럼 설교를 하는데요. 그러나 말라기에서 그 귀절의 말씀은요, 거기서의 복은 물질의 복이 아니라 바로 하늘의 복인 영생의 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들은요, 십일조의 개념을 모르거나 아니면 교회를 사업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헌금을 끌어모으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는 그야말로 악마적인 발상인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단순한 물질뿐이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십일조가 담고 있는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해야지만 목사들한테 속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최초에 십일조가 드려졌던 창세기 14장 14절 이하를 한번 보자고요. 아브라함이 그 조카의 사로잡힘을 듣고 집에서 길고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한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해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이 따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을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게 창세기 14장 14절에서의 이하의 구절인데요. 태초에 십일조가 등장하는 장면이에요. 다섯 나라의 연합군과 네 나라의 연합군이 전쟁을 했어요. 그 와중에 소돔에 살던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잡혀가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집에서 키우던 사병 318명을 데리고 그 네 나라 연합군하고 싸워가지고 이겨서 롯을 구해왔어요. 그 전쟁은 어느 모로 보나 그야말로 아브라함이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닌데 그 전쟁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긴 전쟁이라는 사실을 이미 아브라함은 알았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그 아브라함이 바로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났어요. 성경은 멜기세덱을 살렘왕, 즉 살롬왕, 평강의 왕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했고 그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한 거예요. 떡과 포도주, 제사장, 축복. 언뜻 떠오르는 분이 생각나지 않아요? 멜기세덱이 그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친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런 행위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 또한 이기게 해준 전쟁이다라는 것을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소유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한테 바친 건데 그것을 어떻게 추론할 수 있느냐 하면은요. 창세기의 그 멜기세덱 왕에 대해서 바로 시편 110편 1절에서 5절에서 다윗의 시에서 그에 따른 답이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후를 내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우편에 계신 주께서 그 노하시는 날에 열왕을 쳐서 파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데리고 전쟁을 하셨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전쟁의 승리는 주의 우편에 계신 주님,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전쟁이며 그분이 반드시 열왕을 쳐서 파하고 승리하신다는 고백을 한 게 바로 시편 110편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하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십일조 자체가 바로 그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는 수입의 10분의 1이 십일조가 아니라 바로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일조라는 뜻을 이렇게 분명하게 시편에서도 나타냈고 또 창세기 14장 최초의 그 멜기세덱한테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낸 거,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성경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말씀으로 오셨어요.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한 몸이 되어, 그걸 연합이라 그러죠. 한 몸이 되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것이 십일조이지 수입의 10분의 1을 내는 것이 십일조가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질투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보다 세상 것에 눈을 돌리는 그게 바로 도둑질에 해당하기 때문에 말라기에서 너희가 저는 거, 병는 거 이런 것을 내게 되면 저주를 내릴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지 <laughs> 너희가 물질을 너희 수입의 10분의 1을 안 내면 저주를 내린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저는 진짜 교인들 열심히 교회에다 십일조 갖다 바치는 거 보면 너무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이니까는요. 더 이상 정확하게 성경에서 십일조가 무슨 뜻인지 그걸 알고 정말 마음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넘쳐서 드리는 십일조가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자체를 전부 다 하나님께 바치는 게 십일조이니까는요. 더 이상 십일조에 얽매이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